자, 우리 바둑 던지기 놀이 한번 해볼 거예요. 바둑알을 이렇게 주고, 자, 숫자를 세고 던져볼까요? 자, 다시 한번 던져봐요. 자, 오부터 다원아, 오, 사 한번 해볼까?
Three, two, one.
자, 오부터 시작. 해봐.
Five, four, three, two, one. Start.
우와, 잘한다. 요번에는 칠부터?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Start.
우와. 텐부터 해볼까, 그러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Start.
우와, 너무 잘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인사.
안녕. 가세요. 꽁꽁꽁.
뽀뽀.
꽁꽁꽁. 꽁꽁꽁.